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스켓록입니다. 어, 오늘도 어, 농구화 리뷰로 찾아왔고요. 어, 설 연휴 지나고 첫 리뷰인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자, 그럼 오늘 리뷰할 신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어, 에어조던 삼십칠 로우입니다. 어, 에어조던 삼십칠 로우고요. 박스는 지금 아, 이거 살짝 찍혔네요. 마음이 좀 아프네요. 아프지만 그래도 해야겠죠. 일단 요렇게 기본적으로 되게 심플하게 나와 있고요. 흰색 블랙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고 사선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뚜껑을 열면 짠, 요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면 요렇게. 그리고 속지는 안에 보시면 구성품은 어, 종이 슈트리가 있고 나코탭 있고 엑스디알 표기 있고, 그다음 종이는 약간 기름 종이 같은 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에다가 플러스 요 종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끼워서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아무래도 나이키의 프리미엄, 어, 브랜드죠. 에어조단이기 때문에 신발 박스에도 많은 신경을 좀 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게 되어 있고, 신발을 한번 보시면 짜잔. 자, 먼저 외관입니다. 외관은 어, 지금 보시면, 자, 먼저 한번 쫙 돌려봐 드리고요. 이게 먼저 딱 보시면 일단 어, 굉장히 많은 소재를 썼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보시면 외관적으로 여기 앞에 스펀지 느낌의 요 메쉬 소재를 좀 썼는데, 메쉬라기 보기에는 일단 좀 그렇고 약간, 약간 푹신푹신한 그런 질긴 소재를 썼고요. 앞에는 일반적인 합성 가죽을 여기 덧대어 있습니다. 합성 가죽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카본 파이버 쓴 재질의 코팅 한 번 더 되어 있고요. 측면은 얘랑 얘랑 똑같은 것 같은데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고, 보시면 얘는 광택이 나고 얘는 안 나죠. 그래서 얘는 오히려 섬유 느낌이 더 강하고요. 약간 그물망 엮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그냥 엮어만 놨습니다.
그래서 통풍이 되게 잘 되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고요. 뭐 그 외에 뒤에 힐 컵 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되게 잘 디자인을 했다. 색감이 어, 흰빨검, 에어조단에 하면 흰빨검이죠. 흰빨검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간결하게 잘 나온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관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에어조던 시리즈가 삼십사부터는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죠? 조금 혁신적으로 바뀌면서 가격이 높은 가격이지만 그래도 운동하는 선수들을 위해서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쭉 잘 이어오다가 이번에 이제 삼십칠에서 지금 주춤하고 있죠. 그게 이제 앞에 어퍼 소재 너무 얇아서 찢어지는 그런 이슈도 좀 발생을 했었고, 그게 왜냐하면 선수들의 생명이랑 연관이 되고 그게 자기의 연봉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민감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삼십칠 로우를 좀 뒤에 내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보강돼서 어퍼 재질을 바꾼 게 아닌가. 물론 처음부터 이렇게 디자인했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좀 보완을 해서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외에 외관적으로 뭐 되게 많은 소재를 좀 썼다라는 점이 좀 키포인트로 보실만 하고, 나머지는 좀 그렇게 뭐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뭐 밑에 이제 카본 플레이트 계속 쓰고 있는 녀석들이고요. 그 다음에 shoelace sole. 아, 이게 지금 나중에 피팅 때 말씀드리겠지만 shoelace sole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점. 네, 이렇게 해서 외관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쿠션입니다. 쿠션은 어, 기본적으로 앞에 더블 stack Zoom Air를 쓰고 있습니다. 줌에어 플러스 Strobel Air를 두 겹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다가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데 어, 굉장히 풍성합니다. 실제로 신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로도 엄청 풍성하고요. 뒤에는 뭐 특별한 에어 시스템은 없지만 기본 폼 쿠션 자체가 워낙 괜찮아서 어, 앞뒤 밸런스가 아주 완벽한 조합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쿠션은 조합을 잘 맞췄습니다. 그래서 쿠션 부분도 어, 충분히 좋은 점수를 줄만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쿠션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신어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피팅입니다. 피팅이, 아, 이 신발을 얘기할 때 가장 많은 얘기를 해야 될 게 바로 피팅입니다. 왜 피팅을 가장 많이 얘기를 하고 싶은가 하면, 제가 이걸 꽤 여러 번 신었거든요. 이번에 리뷰하기 전에. 근데 첫 번째로 피팅을 말씀을 드리면, 어, 일단 사이즈 추천부터 해드릴게요. 사이즈 추천은 반 다운, 많게는 한 치수 다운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 그 정도까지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신어본 걸로는 그 정도 해야 완벽하게 맞는 피팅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선적으로 어, 사이즈 측정표를 아계시 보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였잖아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인데 이백육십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이백육십구 밀리미터면 어, 반 다운 했음에도 이백육십구 밀리미터면 기본적으로 길이감이 굉장히 길게 나온 느낌이 있고요. 반 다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의 발에는 굉장히 여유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아, 한 치수 다운해도 육십 신어도 어중간하게 꽉 맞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치수 추천을 드리고요. 발볼러 분들도 발볼이 뭐 구십 지금 삼, 사 밀리미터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발볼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반볼러 분들도 반 다운 하시면 꽉 맞지 않을까, 길이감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개인적으로는 피팅감은 그렇게 되는 부분이 있고, 이게 지금 shoelace hole을 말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이게 지금 보시면 shoelace 구멍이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안 되거든요. 여기 네 개, 여기 이제 뒷, 여기는 선택사항에 있는 요 shoelace가 있는데 지금 피팅감이 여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문제입니다. 요 앞이. 앞 공간감 잡아주는 피팅감이 지금 굉장히 덜합니다. 굉장히 덜하고, 어, 웬만해서 딱 이게 잡아, 앞에까지 딱 잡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반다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앞에 좀 남아 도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발볼로가 아니신 분이라면, 분들이라면 한 치수까지 다운을 해도 어느 정도 맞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어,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 여기 앞선부터 굉장히 쪼아서 차례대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꽉 지금 첫 번째 홀을 꽉 잡아주면 여기 그나마 이제 조금 괜찮은 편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신었을 때는 너무 많이 남아서 두 번째 또 신었을 때는 앞을 꽉 당겨줘서 잡아서 신었던 케이스입니다. 그랬더니 조금 낫더라고요. 그리고 쿠션, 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쿠션은 뭐 워낙 괜찮기 때문에 그 부분 제외하면 피팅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남는 고점이 조금 문제다. 아, 그리고 이게 아웃리거가 이게 뭐 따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없어서 격하게 뛰시면 여기 앞에 아무리 코팅하고 카본 이게 들어가 있어도 생각보다 딱딱할 수 있는데, 딱딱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그렇게 아웃리그 역할을 해주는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발이 탁 완전 밀려서 여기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피팅감이 좀 아쉽다. 그래서 확실히 앞쪽 부분의 피팅감이 굉장히 아쉽다는 점, 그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옆에 측면 때문에 통풍은 굉장히 좀 잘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 아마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앞쪽 피팅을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이라면 어 뭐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앞쪽 피팅이 조금 이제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어 조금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쪽 도는 피팅감 잊지 마시고 꼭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피팅감이 나쁘지 않다. 지상고도 지금 이게 삼십일 밀리미터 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상고도 많이 높은 편이 아니고, 지상고 삼십일 밀리미터면 좀 어느 정도 낮은 편에 속함에도 불구하고 쿠션감이 좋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는 꽤 괜찮다, 평타는 친다 하는 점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다음은 무게입니다. 무게는 이백육십오 밀리미터 기준으로 삼백칠십칠 그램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가벼운 무게는 아니죠. 로우 컷 치고는. 그래도 이제 줌에어가 두 개나 stack 줌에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트로벨에 줌에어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백칠십칠 그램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로우 컷 치고는 높은 무게감이지만 뭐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뛸 때도 크게 막 느끼는 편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런 거 신다가 삼백 그램 초반대 신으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도 어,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신지 않을 거면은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접지입니다. 접지는 어, 꽤 괜찮았습니다. 일단 보시면 패턴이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 있고, 다음 여기 중간에 카본 플레이트 자리가 많아서 여기서 면적을 많이 좀 잡아먹기는 하는데, 어, 생각보다는 꽤 괜찮은 접지를 보여줍니다. 뭐 이게 막 딱딱 잡히는 느낌은 아닙니다. 딱딱 잡히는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중상급 이상은 한다, 접지도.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접지도 크게, 어, 문제되는 점은 없다. 그래서 뭐 만점 정도의 접지력은 아니지만, 어, 크게 뭐 미끌리거나 하는 정도의 접지는 아니기 때문에 중상급 이상은 되는 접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가성비입니다. 뭐 가격이 싼 편은 아니죠. 싼 편은 아니기 때문에 뭐 가성비를 따지기에는 이미 에어조단 메인 시리즈들은 가격이 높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가성비 좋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어, 이 정도 성능이면 가격만큼은 선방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앞쪽 피팅감 제외하면 이 정도 가성비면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구매해서 신어보셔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할인을 해서 구매를 하시면 더더욱 좋고, 뭐 할인을 못해서 구매하시면 조금 아쉽기는 한 그런 가성비입니다. 그래서 어, 에어조단 어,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원래 그 중국 브랜드 제품을 리뷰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조단을 먼저 하고 싶어서 구매를 해서 리뷰를 먼저 했고요. 지금 또 그 새로운 지금 올 게 해야 될 게 지금 프리시즌 파이브가 제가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엊그제 아울렛 갔다가 어, 좋은 가격에 오만 원에 득템을 해서 한번, 아무도 안 할 것 같지만 저는 한번 해보고 싶어서 리뷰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지금 와야 될 게 델돈이 하나 있고요. 델돈은 어, 제가 구매를 안 하고 있다가 이번에 좋은 가격에 하나 구매를 하게 됐는데, 델돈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델돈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리뷰를 할 때 한번 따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오고 있는 게 와이낫. 와이낫이 지금 생각보다 하, 늦게 와서 언제 이거를 지금 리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그 중국 거도 와이낫도 다 도착을 할 것 같고, 그래서 그 두 녀석도 빠르게 리뷰해서 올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오늘 리뷰는 어, 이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